나중에 그 뭐지? 그 무라마나까지만 나오면 그래도 밀고 튀고 밀고 튀고 될 텐데?
영.
아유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, 씨. 밀어야 될까? 라인을? 밀면 어떻게 될까? 상상해보자. 라인을 밀면 견제가 되나? 아니, 견제 안 돼. 갱킹은 당하나?
영웅은 배고프긴 마련이지.
갱킹은 당해. 당겨야겠다. 라인 클리어를 빨리 한다는 것 자체가 라인 클리어할 데미지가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조금 나와야 돼.
법은 때에 따라 바뀐다.
그 콜필드 방지 정도까지 나와야 돼. 당기자 이거. 푸시 어디 있어? 여기 있어, 여기 있어? 아, 왜 안 넘어갔어?
노력은 인정해주지. 넌 돈 버는 현진이야.
됐겠다 이거.
숨어보시지.
좀만 천천히 하자.
이 사막은 내 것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는 얘가 타워 한 대 맞은 게 너무 큰 실수다. 얼마 남았지? 아, 야, 유미야, 너라도 내려라. 너라도 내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물러서실까?
소환사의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우, 진짜. 아, 근데 니달리가 3kill이네 벌써?
전력은 잠시일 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저 니달리 성장을 어떻게 하냐?
이거나 먹어라! 노력은 인정해주지.
으. 아니야, 유미도 그냥 지금 이 짜증의 모든 게 유미한테 갈 뿐이지 유미가 할 건 없어. 유미가 뭐 어쩌겠어 저기서.
숨어보시지. 골치 아픈
뭐 이거 왜 안 막아줘? 뭐야, 왜 이렇게 오래 버텨? 근데 아트록스가 좀 낭낭하게 성장해야 되는데 이 판? 결국 나중에 유미랑 아이번이 버프를 받을 건 얜데? 내가 아니라? 난 나중에 뒤에서 Q만 쏠 거라?
숨어보시지.
노력은 인정해주지.
저건 잘 빠졌다.
위해 싸울 수는
조이 궁극기 활용이 아주 적절했다.
이거나 먹어.
이 판 이길지 질지는 진짜 모르겠다. 빨리 밀자. Q 돌아온 데미지라도 맞춰. 오, 땄다. 그래도. 근데 이거 절대 못 이기지. 오, 1대1 교환됐다. 다행이다.
내가 올라가는 건
아니, 타도 그 아트록스한테 타야 되지 않았을까, 그리고?
조심해. 물러서실까? 활력은 잠시
에이씨.
영웅?
마나 부족해. 아직도 숨어있냐?
영웅은 배고프군.
오케이.
죄인을 위해 싸울 수는
다 죽었어 우리? 야, 바로 나가나 지금? 그러게 뭔가 불안하다?
권력은 잠시일 뿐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러네. 유미야, 제발 쟤한테 좀 타라. 아니 왜 나한테 타고 있는데?
무딘 노력은 인정해주지.
어우, 어지럽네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돈벌이에
제압되었습니다.
물러서실까?
아, 야야야야야, 아트야, 너한테 탔다고 너가 무적은 아니잖아, 씨.
적을 도저히 막을
아, 진짜 그냥 교전할 때 너한테 타면 성능이 좋은 거지 너가 유미가 타다고 무적이 되는 건 아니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근데 뭔가 딜이 되게 잘 박혔는데 방금?
동희 오빠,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
나유 이응이 시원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이네요. 근데 졌네. 질 수도 있지.
남은
야, 막냐?
사막을 길들여.
막아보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 사막에 와서 내 주머니 채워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막았다, 막았다. 아니, 나 알만, 알도 하나 남았네.
잡 이미 죽어있는데
딜 되게 잘 들어간다. 재밌다.
내 먹잇감이
나 안 물리고 잘 뒤쪽에 빠져 있은 다음에 아트한테 또 따. 아트한테 따, 아트한테. 딜각을 만들어줘, 딜각을. 아, Q 한번 날렸다.
물러서실까?
노력을 인정해주자. 목숨을 안 걸겠어.
아, 왜 안 와? 아, 왜 안 와?
물러서실까?
여기 건너가서 한 명 견제하고, 얘들아.
적을 처치.
이거 먹고. 아, 쟤 미친놈인가 보다.
충성심도
아, 나 기분 좋아졌어. 나 진짜 이런 내가 너무 싫다. 어, 뭐야? 어? 어? 뭐야? 화면! 아, <laughs> 오늘 무슨 날인가, 진짜? 아, 뭐 날이야, 오늘? 아, 왜 그래? 아, 나 없으면 안 되잖아, 얘들. 얘들, 아, 나 없으면 안 되잖아.
이제 넥서스 터지고 유미가 시비르 핑 5만 번 찍으면 키보드 하나 부술 듯.
아유, 저 고맙습니다.
응응.
아유, 미안하다.
골드는 잠시일 뿐 골드는 영원.
컴퓨터 튕겼어. 야, 여기, 여기, 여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먹잇감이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왜 내려! 어우.
영웅? 무딘 칼날에 녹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
따라서 걸어.
와, 개재밌다. 막 짜증은 내고 있긴 한데 솔직히 나 지금 너무 재밌어. 이 판 저도 솔직히 괜찮은 것 같아. 너무 재밌어, 그냥. 이 방관 시비르가 너무 재밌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거 어떡해. 아, 나 진짜 미친놈 같아. 아, 기분 너무 좋아, 지금. 미친놈 같아. 아, 너무 싫어. 아, 이런 내가 너무 싫다, 진짜. 아. 아.